역대급 페이스리프트라고 불리고 있죠. 신형 그랜저 이야기입니다. 최근 페이스리프트 모델 티저 영상도 공개가 되었죠. 영상을 살펴보니 그랜저 외관과 실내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확인한 소비자들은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구형 그랜저와는 얼마나 달라지고 더 좋아졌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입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헤드램프와 그릴이 완전히 바뀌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유출 사진이 돌 때부터 새로운 마름모 패턴으로 주목받은 바 있는데 이는 티저 영상으로 더욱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행 그랜저랑은 좀 다르게 마치 아반떼처럼 헤드램프가 그릴을 명확하게 파고든 모습입니다. 여기에 마름모 패턴 다섯 개가 모여서 주간주행등 형상을 부등호 모양으로 만들었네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새로운 주간주행등 모양이 마치 웃는 이모티콘을 닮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현행 그랜저는 범퍼 하단에 엘이디 방향지시등이 장착되어 있죠. 방향지시등 옆에는 크롬 몰딩이 둘러진 공기 흡입구가 위치하고요. 신형 모델은 방향지시등이 주간주행등 위치로 이동했고 공기 흡입구 디자인은 아반떼처럼 옆으로 누운 삼각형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사각형이지만 언뜻 봐선 삼각형에 가까운 모습이네요. 그릴 패턴을 보면 현행 그랜저는 일자로 된 가로바 형태죠. 비교적 차분해 보이는 반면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크롬으로 마감된 마름모와 검은 마름모 여러 개가 반복되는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하단 그릴에도 마름모 패턴이 적용되었네요. 이를 두고 일부 네티즌들은 아반떼는 삼각대더니 그랜저는 마름모자가 되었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후면부는 테일 램프 디자인을 먼저 살펴봐야죠. 티저 이미지 원본은 어두운 배경 때문에 램프 불빛만 보였었지만 사진을 밝게 하니 그랜저의 모습이 온전히 드러났습니다. 테일 램프는 그간 공개되어 왔던 것처럼 가느다란 일자 형태로 디자인되었고 양쪽 끝으로 갈수록 아래로 향하는 것이 특징이네요. 브레이크 등은 방향지시등과 후진등 사이에 위치합니다. 또한 현행 모델과는 다르게 최고 사양은 쿼드 머플러 팁을 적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 현대 엠블럼 위치, 그랜저 레터링 위치, 그리고 번호판 위치는 현행 모델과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동일합니다. 실내도 새로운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가장 논란이 많았던 센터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입니다. 우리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 스파이 샷 관련 보도 당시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센터 디스플레이가 일명 고래밥 형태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유추한 바 있습니다. 티저 이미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 보도 내용대로 현행 모델과 비슷한 고래밥 형태의 디자인이 유지된 모습입니다. 그간 많은 지적을 받아왔던 아날로그 시계는 빠졌네요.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마치 하나로 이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아주 얇은 경계선으로 나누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간 많은 분들이 바랬던 부분 중 하나이기도 한데 메르세데스 벤츠처럼 완전하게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현대차는 이를 두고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은 경계가 없는 seamless 형태로 자리해 높은 시인성을 제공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으로 몰려있던 공조장치 및 미디어 컨트롤 버튼들도 위아래로 나뉘면서 보다 깔끔한 디자인을 갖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어 벤트는 좀 더 길어지고 얇아졌고요. 크래쉬 패드 아래쪽 실버 가니쉬에는 육십사 색 ambient mood lamp가 적용되었습니다. 부츠 형태 기어 레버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전자식 기어 레버로 바뀌었습니다. P 버튼은 왼쪽으로 별도로 빠졌고 R, N, D 기어가 소나타와 팰리세이드처럼 세로로 줄지어 서있는 모습이네요. 기어 레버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레버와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요. 이 버튼들 옆으로는 볼보의 것과 비슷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직 페이스리프트 모델 powertrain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현재 알 수 있는 것은 케이 세븐 페이스리프트처럼 기존 이 점 사 엔진을 이 점 오 엔진이 대신한다는 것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선보인 새로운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은 백구십팔 마력, 이십오 점 삼 토크를 발휘하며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됩니다. 기존 이 점 사 엔진 대비 출력은 구 마력, 토크는 영 점 칠 올랐고 변속기 단수는 육 단에서 팔 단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의 powertrain 제원은 그간 선례에 따라 케이 세븐 페이스리프트 제원과 거의 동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차는 출시에 앞서 크기 제원도 공개했습니다. 보도자료에 따르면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차체 길이가 사천구백구십 밀리미터로 기존보다 육십 밀리미터 늘어났고 휠베이스는 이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로 기존보다 사십 밀리미터 늘어났습니다. 아직 너비와 높이 그리고 공차 중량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실내 공간이 넓었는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더 넓어졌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십일월 미디어 행사를 통해 정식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풀 체인지에 가까운 변화를 맞이하는 그랜저인 만큼 페이스리프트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신형 그랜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토포스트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